자, 제사 대 국왕 제럴드입니다. 폐하께 백마술의 기초를 기-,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알겠다. 하지만 그 전에 폐하께서 그럴만한 가치가 있는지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스러운 말 지간두를 동부 발음으로 읽어주세요. 즉, 지람두, 지람뭐? 아프에보. 아, 뭐야 이게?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 지란워. 오답이었다. 아, 맨날 고르는 거마다 다 오답이야. 아, 떠나간 아버지를 추모하는 미사를 거행합시다. 어, 안돼, 돈 없어. 아니 된다. 자, 아버지는 어, 무능한 국왕이었어. 어? 모두 다 쳐들어와갖고 그 쪽지 하나를 가볍게 넘긴 탓, 탓에 아버지가 승하하신 거지. 자기로 제 무덤을 판 거니까 아버지를 추모할 순 없지. 폐하, 이웃 나라의 젊은 왕녀와 결혼하실 건가요? 젊다고? 이쁜가? 음, 또 결혼해야지. 또, 음, 결혼은 좋은 거다. 폐하, 마상무예를 엽시다. 아니, 돈 없는데? 짐이 살아있는 동안은 허락할 수 없다. 응? 지금 돈이 없다. 나랑 주사위로 내기를 하지 않을래? 폐하가 파산하면 곤란하니 처음엔 조금만 걸자. 아, 이거 합니까 맙니까? 할까? 말까? 안돼. 아니 된다. 응? 자, 교회가 국민에게 신의 심판을 내릴 수 있도록 권한을 줘야 합니다. 웃기고 있네. 이 죽을라고. 어? 네가 지금 일대 왕 죽였잖아. 자, 나라는 삼십 년 만에 한파를 겪고 있습니다. 흉작이라 저축된 물품도 없고 국민들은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 나라고 방법이 있단 말인가? 저축을 나누어줘라. 아, 민심을 먼저 키웁시다. 민심이 우선이죠. 폐하의 이십 대 생신 저와 함께 축하합시다. 아, 잠깐만, 야. 아, 얘 사치해서 안 될 것 같아. 아니 된다. 자, 감옥으로 많은 죄수가 탈옥했습니다. 수색대를 보내주세요. 아, 알겠다. 보내라. 서부의 맘이 우리, 우리 영지의 일부를 매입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지금 돈이 없으니까 팝시다. 어쩔 수 없지. 왕도에서 콜레라가 맹위를 흔들고 있습니다. 아, 환자들을 처리해라. 자, 폐하, 앙만드 성에서부터 무덤으로 가는 행사로 지정합시다. 아, 이거 지금 종교가 너무 딸려요. 아, 근데 여기서 no하면 분명히 나 엔딩 죽어. 아, 돈 없다. 렉스는 약하게 꽝 하고 짖었다. 상태가 이상하다. 어, 걔를 쓰다듬으면 차면 안 돼. 아! 뭐야 이게. 디아블로. 시간은 일그러지고 공간은 물결친다. 다시 녀석이 등장한다. 당신은 입을 열 수 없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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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처음부터 열 입이 없었던 건 아닐까? 어떻게 된 거지? 젊은 왕이야, 꼭두각시야. 어, 어, 이거 떨어졌어. 말수가 적고, 어, 이것도 떨어졌어. 사려 깊지 못하며 많은 죽음을 부른 왕이여. 아, 왜? 나 잘했잖아요. 나만큼 백성을 생각한 사람이 어딨어. 수세기 전 너는 영혼을 대가로 영원히 손상되지 않을 권력을 넣었다. 하지만 다행히도 너는 영생을 얻진 못했지. 아, 이게 뭐야? 똑같아요. 이거 못 눌러도. 너의 최후가 실로 유쾌. 몇 번을 보아도 질리지가 않는구나. 어, 뭐야? 꽉 찼어. 꽉 찼어, 꽉 찼어. 하지만 그것보다 더 유쾌한 건 지금부터 그대가 취할 선택. 어, 다 떨어졌어. 아. 자, 나와 함께 가는 게 좋을 거다. 꼭수각, 꼭두각시야. 육백육십육 년 후에 너는 나와 다시 만나게 되겠지. 악마야? 아, 이게 악마네요. 죽음의 선택. 다음 왕이 알겠다 라고 답한 상대는 죽을 것이다. 아, 그럼 다음에 안 된다고만 해야 돼? 다음 왕? 악마왕이에요. 악마왕이야. 북부의 백성들이 미신에 현혹되어 신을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늘리는 게 어떨까요? 아니 된다. 폐하, 검으로 시합하, <clears throat> 시합이라도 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제가 지도해보겠으니 어느 쪽이 이길지 돈을 걸도록 하죠. 승부다 이놈아. 어, 뭐야 이거. 방어합니다. 이게 뭐지? 싸우는 건가봐요. 하하, 그거 참 무섭군. 아무래도 좋다. 공격해. 그렇지. 자, 여기까지 치고 왔습니다. 다음 공격은 피하기 힘드실 겁니다. 각오하시길. 아니, 뒤로 물러나는 거고 공격하는. 얌마. 그렇지. 결투 승리했습니다. 자, 폐하의 승리로군요. 심히 마, 흔히 말하는 초심자의 행운이로군요. 심화 과정을 알려드릴까요? 어, 아니 된다. 된다. 아, 둘 다 돈이 쭈네요. 알겠다. 승패의 방향은 폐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공격 기술은 한순간에 틈을 찌르는 호쾌한 기술, 방어 기술은 적의 의표를 찌르는 교묘한, 교묘한 기술입니다. 방어 기술을 선택하면 다음 턴에 필살기를, 아, 방어를 한 다음에 공격할 수 있구나. 적의 움직임을 잘 관찰하면 새로운 움직임을 습득할 수 있을, 있을 겁니다. 아니, 알겠다는 다음 왕, 지금 왕 말고. 잘 알겠다. 폐하, 가게를 열어도 될까요? 제가 만든 부적 같은 걸 팔고 싶습니다. 어... 알겠다.
그리고 얼마 후 항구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그것은 추악히 부풀어 갈기갈기 찢어져 있다고 했다. 까르르르르릉. 어, 또 맞네요. 피리시아비께선 병사와 병, 백성과 병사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왕비에게 새로운 권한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뭐 왕비가 이거 폭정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 해봐. 왕비가 뭐 인기가 많으니까. 익사꿀 보루엣이 투석기를 부숴버렸습니다. 저놈의 팔을 잘라버려도 괜찮을까요? 그래! 팔 잘라버려 임마. 어? 거인과 테니스를 하고 있었어. 더 쳤지만 말이야. 얘 안 좋아. 변상하도록 군에게. 자, 최신 농경기술 덕에 올해는 대풍작이었습니다. 남은 돈은 어떻게 하지요? 모두에게 나눠줘라. 자, 오, 좋아요. 자, 거의 이거 해피엔딩 아닙니까? 알만드 성에서 무덤으로 가는 순례로 인하여 수천 명의 사람들이 왕도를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선 이 행사로 수익을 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 그치? 폐하, 광산에서 금이 넘쳐납니다. 어, 그래. 이걸로 나라가 풍부해지겠군. 폐하를 위해 노래해도 될까요? 어리석은 자와 폐하라는 노래야. 웃기고 있네, 임마. 어? 자, 대지진으로 왕도에 심각한 피해가 났습니다. 위병대의 지시를 부탁드려요. 어, 피해자들 구조하라. 그렇지. 오, 오, 이제 민심 거의 다 올랐습니다. 폐하, 돈이 부족하면 이천 골드를 빌려드리겠습니다. 아, 돈 안 모자라요. 자. 어, 금에, 이거, 이걸로 이기면 좀 좋은 거 아니야? 왜냐면 이거 민심이잖아. 민심이 좋으면 성군이 되는 거 아닙니까? 금을 파내려가다 이상한 지하를 발견했습니다. 안에서 기분 나쁜 소리랑 냄새도 나고 으시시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어, 봉쇄해라. 아, 내가 갈까? 뭐하죠? 아, 뭐하지? 이것도 엔딩인 것 같아. 아, 뭐하죠, 여기서? 님들아? 아, 갈까? 봉쇄할까? 응, 봉쇄? 아, 가? 어떻게? 아하, 고민돼. 갈까 말까? 그래, 내가 간다! 뭐야. 한 번 더 던전에 발을 디디면 물러날 수 없다. 왕의 부재로, 부재로 무법 상태가 돼버린 나라는 얼마 되지 않아 황폐해질 것이다. Enter the dungeon이 아니라 fun전이네요. 아, 던전입니다. 아, 빨리 나가야 돼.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오지만 가슴이 답답해지는 냄새가 난다. 어디로 가죠? 바람의 문이랑 비소의 문? 바람의 문으로 들어가자. 문 너머에 조금 신선한 공기가 흘러나온다. 빛도 조금 보이는 것 같지만 문은 잠겨있다. 문을 찬다. 되돌아간다. 문을 차.
발이 아프다. 아, 소용없었잖아. 아, 되돌아가 빨리. 스켈레톤은 웃음소리인지 울음소리인지 알 수 없는 소리를 듣고, 얘 스켈레톤이 나네. 싸워. 싸워서 이기자. 자, 넌 사람, 살아있는 사람 치곤 말이 없구나. 뒤로 빠졌다가 그 다음에 깊고 깊은 땅 밑에서, 자, 강물이 흐르는 그 아래에서 더러운 뼈다귀 유령이 혼자 외롭게 울었어. 자, 화내는 멧돼지 임마. 어? 자, 필살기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뭐 임마. 어? 야, 죽어 빨리. 그 참 다행이군. 야, 공격해. 아, 아. 어떡하지? 야, 한 번 더 공격해. 그치? 아, 좋아요. 잡았습니다. 자, 새로운 기술을 습득. 땅의 문이랑 중성의 문이 있네요. 스켈레톤의 목은 몸은 산산조각 나고 말았다. 제, 하지만 재생해서 또 덤빌지도 모른다. 왕은 급히 자리를 떴다. 땅의 문이랑 중성의 문이 있습니다. 땅의 문으로 한번 가보죠. 막다른 길이다. 아, 되돌아가. 자, 중성의 문으로 들어가. 아, 보이지 않습니다. 공격 계속 진행해. 자, 오른쪽에 계속 진행해. 자, 막다른 길이다. 아, 뭐야. 여기 갇혔어. 아, 불의 문. 자, 어, 비소의 문 가자. 여기 처음에 안 갔지. 아, 그래요. 자, 얘 죽입니다, 얘. 자, 일단 뒤로 빠졌다가 한 번에, 자, 어, 어. 야, 공격해. 아! 왕은 지하 감옥의 바닥에 쓰러져 이윽고 과다출혈로 절명하고 말았다. 아, 또 죽었어. 다음. 왕의 즉위, 윌리엄. 자, 여기서 알겠다 하면 안 되죠. 알겠다 하면 얘 죽지. 헉, 진짜다. 빵빵! 렉스는 왕이 따라오길 바라는 것 같다. 동굴로 인도했어요, 렉스가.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제게는 보입니다. 왕이? 귀족이? 누가 보인다는 거지? 왕이? 위엄이 넘치고 당당한 모습, 당당한 모습의 남자. 그 앞에 보이는 건 폐허? 뭐야? 미래를 예언한다. 모든 것이 종말을 줄 때 섬의 주민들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 어, 얘는 이제 예언자네요. 어, 귀엽게 생겼다. 양. 자, 어, 되게 어렵네요. 전부 육백 골드입니다. 어, 알겠다. 자, 젊은 왕녀와 결혼해. 일단 결혼은 좋은 거예요. 이국의 상인이 본 적도 없는 농기구를 팔고 있습니다. 비슷한 걸 흉내내 봅시다. 만들어. 그래, 만들어.
아, 그 또 만나. 자, 환영하네. 자, 한파를 겪고 있습니다. 흉작이라, 아, 흉작이네요. 저축을 나눠주죠. 아, 이거 너무 많이 깎이는데, 이거? 금세공사들이 장사를 어, 하기 위해 상인 협정을 맺, 맺었다고 하네요. 맺었다고 하네요. 자, 이거 하고요. 자, 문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섬의 백성들은 우리에게 있어 위협. 여기서 기선을 억제해 쳐들어가는 것이 유리한 계획. 어, 성, 성, 성의 백성들이 우리를 돕는다 그랬잖아. 그 예언자가. 아니 된다. 폐하 마상무예를 엽시다. 아니, 돈이 없는데. 잠시 귀를 빌리겠습니다. 젊은 여성이 자신의 아들이 폐하의 아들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이쪽에서 대처하겠습니다만. 알겠다면 얘 죽잖아. 아니 된다. 상속자를 가졌네요. 오. 국민에게 사랑받는 통치를 해야 된대요, 이번에. 자, 여자의 아들은 금세 성에 눌러 앉았다. 왕의, 밤의 왕도는 위험합니다. 야간 외출을 금지합시다. 아, 아, 안 된다고. 병사들의 위생 상태가 심각합니다. 예산을 아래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 같다고? 아, 할 수 없죠. 자, 남부 여왕으로부터 사십 권의 서적이 헌상되었습니다. 도서관을 건립합시다. 만일의 사태에 대해 징병을 좀 더 해야 됩니다. 안 돼요. 이거 지금 못합니다. 자리가 없어요. 어, 돈? 아, 돈 빌리면 나중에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어, 돈 빌렸다. 강해 하구에 위험한 늪지대가 있습니다. 그 일대를 소독합시다. 자, 적국으로부터 종전 요청이 있었습니다. 전쟁을 끝나신다니 다신 없을 기회입니다. 야, 알겠다면 얘도 죽는 거 아니야? 빚을 갚아주실 시간입니다. 아, 아, 돈 없어. 대사가 지금 건설할 수가 없다. 아, 안 돼, 안 돼. 광대 안 해. 봄부터 여름에 걸쳐 왕도의 악취가 날이 갈수록 심해집니다. 아, 돈이 없는데. 마차는 도로의 오른, 어느 쪽에서 달려야 하는 걸까요? 우측 통행이지? 오른쪽. 폐하는 왕으로부터 재능이 없네. 근위병! 기다려봐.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폐하가 하는 일로 백성들이 꽤 재미를 봤던 거는 지난번, 지난번에 했던 멍청한 봄잔치 정도잖아. 몹시 서투른 류트 연주에 맞춰 아장거리며 춤췄을 뿐이잖아. 그게 뭐가 즐겁다는 거야? 대중이 원하는 건 복잡한 스토리와 액션, 로맨스가 가득하고 자극으로 가득 찬 엔터테인먼트 콘텐츠야. 아프리카 티비를 빨리 보내면 되겠구만. 어? 아프리카 티비를 보급하라. 스마트폰에게, 스마트폰을 백성들에게 하나씩 지급해서. 어? 그러면 됐으니 이성의 오락 관할 책임자로 취임해줄게. 감사할 필요 없어.
아, 아니 얘 맘에 안 들어. 광대. 돈 없어. 나는 이성에서 나갈 거야. 너는 봄에 하는 축제에서 원하는 만큼 촌티나는 춤을 추라고. 내 놈을 추방하지 임마. 어? 성전이 진행되는 와중에 사로잡힌 현자의 모습이 보입니다. 뭔 말이야? 케이크를 먹으면 낙원에 있는 것 같은 마음이 될 수 있어요. 어, 좋아. 네, 배우자가 있으면 좋네요. 남쪽 왕군이 나날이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지금 쳐들어갑시다. 안 된다고 하면 이거 엔딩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꽉 채워서? 마을에서 대규모 폭동이 일어나 폭도들이 성문을 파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왜? 좋은 거 아니야? 아, 얘랑 얘 때문에? 아, 왕의 토치는, 통치는 막을 내렸지만 퇴임 후 그에게 손 찍어 마는 나는, 자는 없었다. 그 후 이전에 왕이었던 자는 평온한 여생을 보냈고 사후에게도 오랫동안 성군으로 가리키려졌다. 어, 성군이 됐네요. 윌리엄 아버지 왕. 아, 그래도 통치는 잘했어. 그나마 좀 좋은 엔딩이네요. 언더독.